아, 선배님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좀 온순하게 가도 됩니까?
뭐가?
좀 자극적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구독자 끌어모으려면 젖꼭지라도 제가 까라면 까겠습니다. 저는 준비가 돼 있어요, 선배님. 아, 그거 혹시 쓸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 마. 아니야.
오, 선배님 제가 왔습니다.
오, 좋아, 좋아. 오, 야, 죄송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아, 죄송해요. 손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악수를 제가 못 받았습니다, 선배님.
아니, 그래. 야, 아니야. 이 뭐야?
아, 이거 좋아하시려고 모르겠습니다.
아, 좋아하지.
아, 피자랑 치맥을 제가 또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가지고.
아, 알았어.
야, 이 대형 채널이라서 카메라가 많네요, 선배님.
<laughs> 대형체들이 아니야.
이런 게 이제 돈이 세요, 선배님. 유튜브 할 때는 이거 몇 개 날려야 되는데.
이게 안 그래도 다 날리려고 했는데, 이게 계속 따라다녀.
근데 피자랑 치킨이랑.
이게 나는 그 치킨은 그 돈치킨만 먹는 거 알지?
네. 네. 돈 많이 밝히시네요, 선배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야, 먹어봐도 돼?
아직 설명 끝나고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왜냐면 짠주들이 이거를. 아, 죄송합니다.
전주라니. 스폰스.
스폰서 분들께서 사실 이게 매콤달콤 바베큐 소스로 볶아서 불맛을 잔뜩 입힌 후에 마요라차 소스를 잔뜩 뿌린 신메뉴입니다.
어.
신메뉴. 네, 돈치킨에서 나온 바블링 골드 치킨입니다.
느낌이야, 그지?
이게 지금 닭 목 부위인데 요게 닭 목살이 우리나라 1%의 특수 부위로 아주 꾸덕한 식감을 갖고 있어요.
이게 왜냐면 닭모가지에 목살이 붙어 있는데 딱 요만큼 붙어 있어요.
네. 네. 아, 진짜 별로 없죠. 네.
하나 있어.
그렇죠. 목이 두 개 있는 닭이 없으니까요.
아, 닭목이. 아이디어가 좋다. 목살로.
야, 오, 이거 아기자기하다.
맛있다.
와, 이거 안주로 딱인데? 뼈 있는 줄 알았는데 뼈가 없네?
없어, 없어.
우와. 아, 진짜 오독오독하네요.
맛있어. 야, 역시 돈치킨이야.
요게 또 있습니다, 선생님.
아, 시카고 피자.
예, 요게 시카고 피자가 또 있어요. 오리지널. 아, 이겁니다.
아, 이거 봐, 이거, 야. 아라비아따 소스로 느끼함을 잡고 sun-dried 토마토를 토핑한 치즈 리얼 시카고 피자.
네. 아유.
담백하고 리치한 치즈와 조화가 일품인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 아니, 그냥.
챗봇처럼, 구글 번역기처럼 방금. 쭉쭉쭉쭉 나오시잖아요. 1인 가구들 되게 많잖아요, 선생님.
그렇지.
그래서 요 사이즈로 치킨집에서 피자를 많이 개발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되게.
좋아해?
네. 왜냐면 피자 먹고 싶은데 치킨도 먹고 싶다. 근데 요 사이즈가 딱 좋아요.
왁스 감자가 이 히트야. 베이컨도 딱 들어있고.
아, 토마토가 미쳤네. 너무 맛있다. 상큼한데요? 아, 이거 진짜 매력 있습니다. 1인 가구 강추. 맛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 먹었으니까 스태프들이 좀 먹었으면 좋겠어.
네. 이거 좀 나눌게요. 여러분 드십시오. 따뜻함을 한번 느껴보세요. 오늘 여기 나오기 전날에 오랜만에 진짜 잠 설쳤습니다.
왜?
뭔가 약간 좀 설레고 약간 흥분되고 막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나를 본다는 자체가?
예. 왜냐면은 선배님 저희가 그렇게 보면 교집합이 사실 직속 선배님이시기는 하지만 많이 없었어요, 선배님. 코미디 로얄에서도 상대편이어가지고 선배님이랑 얘기 나눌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갑자기 선배님이 부름을 받았다고 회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제일 먼저 든 생각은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과연 잘못한 게 혹시 있나? 뭔가 실수했나?
나는 오늘 너한테 궁금한 걸 다 물어볼게.
아, 저한테 궁금한 개인적으로요?
지금 물어보는 거야, 지금.
아, 좋습니다, 선배님.
왜냐면 너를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
아, 맞습니다.
너의 과거에 대해서.
네. 아, 선배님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좀 온순하게 가도 됩니까?
그래서. 뭐가?
좀 자극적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구독자 끌어모으려면. 젖꼭지라도 제가 깔아면 까겠습니다. 저는 준비가 돼 있어요, 선배님. 아, 그거 혹시 쓸 수도 있으니까, 선배님.
하지 마. 아니야, 하지 마.
좀 눌러요.
뭘 눌려?
구독, 좋아요 누르라고. 좋아요 누르라고.
아, 됐어, 됐어.
스타벅스, 탐앤탐스, 투썸플레이스 다 커피빈.
커피빈.
다음 주까지 전화 안 줘? 두 번 얘기하게 하지 마.
네가,
알아서들 해. 제가 호되게 뭐라 했습니다.
너 나를 언제 만났지?
복불복 프로그램 아십니까?
복불복.
예. 네. 진짜 제가 어렸을 때 보던 그 연예인을 처음 봤었었는데 그때가 선배님이었어요. 그때는 아마 기억도 못 하실 겁니다. 저는 돌쇠 옷 입고 막 분장해가지고 그때도 막 엄청 화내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낙타 태반 주스 그거였는데 우리 이거 너무 많이 마셨잖아. 이게 재밌어! 이게 재밌어! 그러더니 작가님들이 막 이렇게 무슨 완자 같은 볼을 만들어 왔는데 개미가, 날개가 붙은 개미가 이만한 크기의 개미가 콩처럼 이렇게 박혀 있었거든요. 그래, 이거야! 이거야! 이걸 먹으면 방송이 살지! 먹자! 자, 시작해! 카메라 돌려! 그 진두지휘했던 그 모습.
맞아, 맞아. 진짜 나도 그때 먹었어. 그 굼벵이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걸 살리려고 막 이것저것 다 때려 먹였지, 애들을.
네. 그리고 희석 선배님이 저 소개시켜준다고 선배님이 이제 녹화 끊어갈 때 그 방에 이제 갔죠. 와, 거기에 선배님이 딱 이렇게 와불상 자세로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형님 직속이에요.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MBC 16기 황제성입니다. 그러니까 선배님이 이렇게 보더니 6개월. 딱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6개월?
6개월.
그게 무슨 말이야?
너 같은 건 6개월이면 없어져. <laughs>
에이, 설마.
근데 그때는 사실 아마 그런 거였을 거예요. 아무 코미디언들이 너무 많이 막 그만두고 하니까 힘들고. 근데 아마 좋은 자양분이 됐습니다.
그 코미디로얄 할 때도 야, 그 재성이를 불러가지고 좀 여러 가지 물어봐야겠다.
네.
아, 진짜.
<laughs> 어떤 걸 물어보시려고?
아니, 왜 너는 이제 이쪽 계통의 얼굴이 아닌 것 같은데 왜 여기 와서 고생을 하고 있을까? 성균관대학교 연극영화과 아니야?
맞습니다.
그지?
네.
근데 너는 연극영화과를 왜 간 거야?
공부하기 싫어서.
에? 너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서. 그때 학을 좀 뗀 것 같습니다. 그때 부모님이랑 좀 내기해가지고 이번 1년만 진짜 열심히 하면은 다시는 내가 죽을 때까지 너한테 공부하라는 얘기 안 하겠다 해가지고 오케이 알았어.
에?
그러면은 제가 1년만 진짜 죽어라고 할 테니까.
너 고등학교 때 몇 등 했는데?
저는 뭐 항상 20권 안에, 20위권 안에는 들었죠.
그래?
네.
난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거의 전교 베스트 5에 안 들어가면 내가 저 친구를 안 해줬어.
그럼 선배님 못 드시지 않았습니까?
나는 못 들어갔지.
네. <laughs>
나 베스트 5, 베스트 10에 들어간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 손주은이가 내 친구야.
손주은이 누굽니까?
메가스터디. 이거.
가르치시는 분. 오,
너 어느 고등학교 나왔지?
저 순천 매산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에? 어디?
지금 표정을 선배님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지방에서 나온 애들 이런 거 되게 아니, 방금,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알아.
순천입니다.
순천, 강원도.
순천. 전라. 선생님, 죄송합니다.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 순천 고추장.
선배님. 그건 순창이라고. 아니, 선배님, 진짜 저도 이제 더 이상 저희 모교를 모욕하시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전남 순천. 전남 순천. 순천.
그래서
맞아. 근데 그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서울의 그 대학교에 배우가 되겠다고 올라오는 경우는 좀 그렇게 흔치 않은 경우인데?
네. 맞아요, 선배님.
그지?
사실 거기에는 입시학원도 없어요.
근데 부모님이 늘 연극영화과 보내줄 때는 그 부모님 세대는 아무래도 얼굴이 좀 매끌매끌하고 좀 뺀질뺀질하고 이런 분들이 배우가 됐잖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네 얼굴에
네. 아, 선배님.
배우가 하겠다고 했을 때 그 부모님들이 가만히 계셨어?
네. 선배님, 진짜 제가 지금 환경 호르몬이랑 자외선에 노출돼가지고 지금 얼굴이 이렇게 됐는데, 저 어렸을 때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제?
진짜. 어렸을 때 머리가 갈색이었어요. 총천연 갈색이었습니다.
아.
너무 인형같이 생겨가지고 혼혈인 줄 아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할머니들이 저 진짜 볼 한번 이렇게 꼬집어 보겠다고 동네 막 줄 서고 인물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연극영화과를 뭐 고등학교 때 뭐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
네. 그 모든 여성들의 좀 <laughs> 환심을 좀 사면서 환호성을 듣고 공부는 하지 않고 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뭘까? 심지어 또 그때 좀 못돼가지고 큰 돈을 벌고 싶었어요. 근데 TV에 보는데 사람들이 너무 즐겁게 웃으면서 일을 하는 거죠.
와.
그때 저는 아, 뭐가 됐든 연예인이 되고 싶다. 그래서 연영과를 가고 싶어서 진짜 뭣도 모르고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영화는 충무로다. 그래서 거기에 2만 원짜리 여관방을 엄마한테 돈 빌려가지고 한 달간 끊어서 서점에서 무슨 책을 한 권 샀습니다. 그 책을 보면서 독학을 하기 시작하죠.
아.
계속 모든 대학교에 원서 넣으면서 한 놈만 걸려라 하고 내가 연구한 바로 그 연기로 그냥 가가지고 다 밀어넣었는데 성균관대학교가 걸린 거죠.
아.
저는 실력파인 거죠. 진짜 실력으로 그걸 뚫었습니다. 선배님 뭐 하셨어요? 연극도 하셨습니까?
내가 했지. 작품을 얼마나 많이 했다고.
뭐 하셨어요?
갈매기인가 뭐 이런 작품도 했었어요.
갈매기. 연영과 학생들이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럼 한마디만 빵빵 터졌어.
그 원래 터지는 작품이 아닌데요, 선배님. 그 아주 심오한 그런 교수님한테 호되게 혼났을 텐데 용케 살아남으셨네요.
잘 가거라. 그럼 빵빵 터져. 왜냐면 이게 경상도 말로 했거든. 잘 가거라. 빵! 빵 터지는 거야. 이게 뭐, 와, 세 마디인가 했는데 막 박장대소야.
아, 안톤 체호프의 경상도 사투리는 신선한 콜라보인데요.
안토 체홉의 갈매기라는 작품. 그리고 대학교 1학년 때 막잡이 됐어요.
막잡이요? 막잡이는 뭐예요, 선배님? 아니, 온통 알 수 없는 단어들이 천진데 이거.
막잡이가 뭔가면 연극이 1막, 2막, 3막이 있잖아.
네. 네.
그때는 사람이 줄을 이렇게 막잡이. 그걸 내가 했다고.
일막 시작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1막 끝나고 선배님이 막 대사를 막 조명을 받고 하고 있는데 내가 막을 닫았어.
네.
<laughs> 잘 깜빡하고 엄청 두드려 맞았지, 끝나고.
아, 그 당시에는 또,
아, 근데 나 연극을 학교 다닐 때 많이 했어. 너 작품 많이 했어, 학교 다닐 때?
저도 좀 했죠.
오이디푸스.
오이디푸스 왕, 그 다음에 뭐 아가씨와 건달들, 그 다음에 헤게트 박사,
오. 우와. 너 정도 되니까 나랑 대화가 되는구나.
이제야 저도 대화가 되는 사람으로.
이게 지금 너랑 같이 이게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 지금. 그러면은 너 개그맨을 대학교 다닐 때 한 거야? 아니면 졸업하고 한 거야?
정확히 따지면은 휴학하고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3학년 시작되는 27살일 거예요.
오, 그거 몇 살 때야? 우와, 늦게 데뷔했네?
원래 이거 저 코미디언 어떻게 시작했냐면요.
어.
아르바이트로 시작했습니다.
알바?
네. 집에 빚이 있었는데 연기는 막 오디션 보면은 당장 결과가 안 나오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이 재능을 이용해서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요걸 선택을 하게 됐어요.
어. 아, 너는 그럼 데뷔하고 한 얼마 정도 있다가 인기를 얻기 시작한 거야?
전 진짜 꽤 오래 걸렸습니다. 저 MBC에서 데뷔를 했었는데
몇 년? 네가 왜 MBC를 들어온 거야?
그럼 잘못된 일은 아니잖아요, 선생님. 거기에 처음으로 제가 시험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시험이 어떤 순서로 있었냐면 SBS, MBC, KBS 요 순서대로 있었어요.
어. 아, 아, 아,
근데 SBS에서 제가 <laughs> 개인기를 하는데 자, 막 통화를 해요.
아, 어.
들어오면서 막 통화를 하고, 예 형님 뭐 어제 담갔습니다. 예 뭐 어제 막 뭘요? 김치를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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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거 하고 통화가 이제 끝났어요. 개그 다 보여줬어요. 근데 그때 앉아있던 감독님이 자, 이제 통화 끝났으면 시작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다 보여줬는데 그게 개그였는데. 그래가지고 SBS 떨어지고 다음에 있던 시험이 MBC였는데 MBC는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거기 붙었어요. 그래서
MBC에서 몇 년 있었어?
거기서 한 이제 8년 동안.
8년을 왜 너 못 봤지?
선배님이 한 번도 안 찾아오셨으니까요.
어디를?
다른 선배님들은 저희 신입 뽑히면 다 찾아와가지고 막 용돈 주고 그러셨어요.
왜?
아니, 왜가 아니라 제일 먼저 찾아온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누군데?
명수 형님입니다.
박명수?
예.
걔는 후배들 못 크게 하려고 하는 거야.
아, 용돈 주고 가셨어요.
아이, 좀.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서경석 선배님 오셔가지고 명수 얼마 줬니? 30만 원 줬습니다. 그럼 난 31만 원 이렇게 주고 30, 예, 다 주고 가셨어요.
진짜?
유일하게 애들이 못 본 사람이 선배님이에요.
나 안 갔지?
그럼 지금이라도 좀 주십시오.
안 돼, 안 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안 되는 게 아니라 좀 현찰 좀 주십시오.
아이, 돈을 왜 줘, 후배들한테.
아니, 그때 못 받았으니까 지금 좀 주세요.
아이, 이제 하지 말도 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지갑 갖고 와요.
끝나고 줄게.
안 준다, 안 주려고 하신다.
근데 네가 분장 같은 거를 많이 하고, 그지?
네. 맞습니다. 저 엄청 좋아합니다, 분장을.
얼마 전에 샘
네. 오, 어떻게 하십니까?
스미스를 지난주에 봤어.
너무 늦게 보신 거 아닙니까? 지난주면은 제가 활동을 올해 초에 접었으니까 억지로.
그 샘 스미스가 발라드 가수 아니야?
맞아요. 그 노래 들으면 아실걸요. 그 노래들. You say I'm crazy.
그래, 그 노래 정말 잘하던데?
예, 예.
그 네가 똑같이 막 이렇게 하던데?
Mommy don't know.
이거. <laughs> 근데 샘 스미스를 왜 한 거야? 누가 하라고 그런 거야?
뭐? 네.
샘 스미스를?
유일하게 그 캐릭터만 약간 다른 사람 말을 들은 거예요. 영철이 형 라디오에 잠깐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김영철 형님. 청취자들이 샘 스미스 닮았다고. 샘 스미스.
닮았어.
그래가지고 영철이 형님이 빵 터지신 거예요. 너무 똑같다고. 이거 부캐로 한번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제 라디오로 넘어왔는데 제 라디오에서 막 제 청취자들이 와, 와, 빵디 샘 스미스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 부캐 만들어서 빨리 활동하시죠. 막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지.
그 사람이 내한하면서 만남까지 연결이 되고
쌤이 뭐라고 그러지 않았어?
너무 좋아해줬어요. 진짜 다행히 그 친구가 너무 잘 받아줘가지고 더 해달라고 진짜 부탁드린다고 이래가지고 컨텐츠가 좀 잘 될 수 있어요.
아,
아, 이게 전화번호를 사실 교환하고 싶었거든요. 걔가 번호를 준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 핸드폰을 이렇게 가져갔는데 가드가 이렇게 팔을
받아야지. 야, 그걸 안 된다. 네가 다 된다고 그래야지. 에이, you.
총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그래요? Hey you 했다.
<laughs> 그래. 근데 이제 휴대폰 줬단 말이야.
네, 그래서 DM으로 이제 연락하고 캐릭터 고맙다고.
아,
올해 잘하면 제가 런던으로 이제 가서 이렇게 입 밖으로 꺼내면은 잘 안 이루어진다 그래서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저는 좀 누군가 가라 가라 해줘야지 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여러분 6월달 가고 싶습니다.
런던 간다고? 그럼 만나는 거야?
가면 무조건 만나야지 가겠죠.
몇 월 달?
여름쯤 될 것 같은데 선배님.
유튜브 찍겠구나.
유튜브로 찍든지 아니면은 더 좋은 플랫폼을 찾으면은 그쪽으로. 네.
아, 그러니까 아니, 이거 찍을 때 좀 찍어가 좀 보내달라고. <laughs> 근데 코미디언은 직업이 조금 서서히 사라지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아, 맞습니다. 사라지는데 약간 재가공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선배님.
재가공?
네. 지금 유튜브라든지 다른 OTT의 플랫폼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할 게 너무 많이 생겼어요, 선배님. 오히려. 대신 그건 있죠. 장단점은 있죠. 방송국의 테두리 안에 있었을 때는 좀 어떤 보험 같은 출연료들이 막 나왔지만 그게 이제 없이 갔을 때는 적자 생존이 되겠죠.
그렇지, 그렇지.
이제 살아남는 자들은 살아남는다. 그렇게 해서 잘 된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많아, 많아, 알아.
선배님도 이 채널을 개설하신 이유가 대체 큰 돈이 필요하신가? 그건 또 천재 빌드업인가?
아니야, 이거 그게 아니고, 이거를 왜 했는가 하면, 아, 이걸 왜 했는지를 잘 모르겠어, 솔직히.
네. 근데 아까 PPL 들어올 때 보니까 눈 반짝반짝 거리시는 큰 돈이.
사실은 이게 방송이라는 것은 솔직히 끝이 있는 거거든. 근데 이제 이쪽을 하게 되면, 이거 내가 아니면 스톱을 시킬 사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으면 계속 할 수 있잖아.
아, 네. 이거는 처음과 끝을 정할 수 있죠. 근데 시작하면 또 멈출 수는 없어요, 선배님.
멈출 수 없어.
그거는 견디실 수 있겠어요?
그게 진짜 견디기 힘들어.
<laughs> 아니, 어떻게 선배님 질문 두 개만 해보면 앞뒤가 안 맞는 말이.
진짜 힘들어.
선배님 10초가 안 걸려요. 아까부터 계속.
넌 유튜브 왜 하니?
저도 같은 이유입니다, 선배님. 내가 뭐 욕 먹든 말든 뭐 심의에 어긋나지 않는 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다.
그럼 네가 같이 하는 애들이 있나?
저는 여러 친구들이랑 같이 했었었죠.
그 네 친구들은 또래 애들을 만나면 뭔 얘기하니?
사실 거의 만나면은 90%는 친구들 걱정 얘기 많이 하고 고민 얘기 많이 하고 좀 약간 많은 고민들 중에 하나가 또 있죠.
뭐지?
대체 이 일을 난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이 긴 인생에 이 일만 하기에는 좀 아깝기도 하고 수명이 정해져 있는 것 같고, 그래 그러면 하루하루 열심히 살자, 그냥 사람들이 판단해 주겠지 하고 살고 있었는데 최근에 뭐 어떤 형이랑 술 마셨는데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 그러고, 나보다 훨씬 형인데 선배인데, 그리고 얼마 전에 또 나영석 감독님 채널을 보니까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나영석 감독님이요. 그래서 원래 나는 결론을 내렸던 고민인데 들으니까 또 고민이 생긴 거예요, 다시. 사실 그것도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선배님은 모든 상황들을 이렇게 몇 번을 겪으신 분이니까 대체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대한 결론이 나왔습니까?
서서 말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해보자. 어?
네.
그래서 그 눕방을 먼저 해놨잖아. 누워서 하는 거를.
맞아요. 누워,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환방도 준비하고 있어.
환방 뭐예요?
환자의 방송. 환방을 한번 해볼까요? 환자의 방. 내가 아프면 바로 투병 들어가면서 그걸 가지고 방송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어디가 끝이라고는 두고 있지 않아.
저 후배들이 이런 거에 힘을 얻습니다.
진짜.
아, 할 수 있을 때까지.
어?
저는 선배님 그 시상식에서 좀 인상 깊었거든요. 박수 칠 때 왜 떠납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그렇지. 박수 칠 때 왜 떠납니까? 한 사람이라도 박수를 안 칠 때까지, 그때까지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요즘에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뒤집는 그런 말들이 가끔 좀 꽂힐 때가 있습니다. 형님들의 말들이, 큰형님들의 말들이. 그래서 저 요즘에 형님들이랑 이야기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이 먼저 이렇게 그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는 게 정말 좋아요.
네.
나는 나보다 먼저 내 길을 갔던 선배님들하고 그런 얘기를 별로 안 나눠봤어요.
네. 아, 선배님은 그런 선배님이 안 계셨어요?
있었는데 내가 안 물어봤지.
네. 그거, 그러면, 아, 그 선배님이 물어보시지 않았어요? 너는 무슨 고민 없니? 이렇게? 네.
네.
약간 궁금한 것들이 몇 개 있었는데 한번 여쭤봐도 됩니까?
물어봐. 내가 확실한 답은 못 해주지만 그 비슷하게 내 속은 확 뒤집어질 수가 있는 거지.
네. 선배님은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뭐 살고 싶은 그런 시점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 아, 10년만 젊었어도.
네.
아, 난 그런 생각 안 해.
왜요?
왜냐면 10년 젊어도 또 이 자리로 돌아온다고. 돌아갈 필요가 없는 거야.
지금의 지식을 모두 가지고 돌아간다면?
아, 근데 별로 돌아가고 싶진 않아, 솔직히.
제가 이걸 왜 생각하게 됐냐면 내가 맞게 살고 있나? 내가 진짜 잘 살고 있나? 이걸 모르겠어요.
네가 지금 몇 살이지?
저는 43입니다.
난 네 나이 때 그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네. 예? 오늘 뭐 여러모로 충격, 지금 제가 18번째 충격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난 진짜 네 나이 때는 걱정을 안 했어, 아무것도.
왜요, 선배님?
아니, 그냥 열심히 일했지.
그렇구나.
근데 낚시 너희들 앞서가는 거야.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저는 선배님 말씀처럼 수명이 120년이라고 치면은 그때 사는데 한 가지 직업만 갖기에는 약간 좀 아쉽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긴 들어요.
아, 그렇지.
근데 그러려면은 사실 모든 사람들의 염원이자 저의 꿈이 경제적 자유를 좀 누리고 싶은 욕심도 있단 말이죠. 선배님처럼 막 빌딩 막 수십 개 가지고 강남에서 막 부루마블 하면서 저 건물 사야지, 저 건물 사야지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야, <laughs> 난 좀 놀리니?
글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경규 코미디언은 스타였단 말이죠.
내가
그때부터 또 현찰로 받으셨을 거죠, 행사를? 여기 여러분들이 출근할 때 밟은 이 땅 중에 이경규의 땅이 아닌 땅을 밟는 게 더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부를 축적했을 겁니다.
솔직히 해줄게.
예. 빌딩 있으시잖아요, 선배님.
뭐라고?
빌딩.
두 개 다 빌딩이지.
그죠? 주위 게 다 그러면. 이거 다 먹으신 거예요.
아니고 나는 지금까지 부동산을 산 적이 없어.
네.
땅 한 평도 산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건물 얘기하는 거예요, 선배님.
땅을 한 평도 아니 건물도 산 적이 없어. 아무것도 안 사, 나는.
아파트,
아파트 내가 사는 집이고.
주식, 비트코인, 채권, 재테크.
안 해, 주식. 안 해. 안 해.
선배님.
재테크 안 해. 재테크 안 해. 그냥 살아.
신발 인서트 따세요. 루이비통. 루이비통. 이거 봐봐. 어우, 이 양반이 힘이 왜 이렇게 세?
하지 마. 하지 마.
우와!
하지 마.
오, 힘 진짜 세. 지금 루이비통.
야, 짝퉁이야. 짝퉁이라니까?
짝퉁 아닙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내 생일날 선물 받은 거야.
이거 가죽 내가 나한테 주는 선물? 뭡니까, 선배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누가 준 거야. 나는, 아니야, 나는 솔직히, 그래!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선배님들 다 그렇게 비싼 거 사면. 네.
삐똥이다, 삐똥.
이거 따!
근데 이거 삐똥인데, 따지 마.
빨리 따! 따!
따! 이거 삐똥인데, 너 임마 이거 띵똥인데?
아니, 돈이 없는데. 이거 반스예요, 선배님. 5만 원짜리예요. 5만 원짜리. 선배님, 띵동이 아니라 띵동 뭐예요, 선배님? 돈 좀 주십시오, 선배님. 진짜 용돈 좀 주시면 제가 할게요.
말도, 야, 지갑이 돈 없어.
아, 선배님 돈도 많죠. 부자잖아요, 선배님.
나 지갑 나갈 거다, 내가.
아, 이렇게 덧댄 옷도 이렇게 사시잖아요, 선배님.
너 때문에 내가 왜 사?
아, 돈 좀 줘요. 아, 이제 돈 줄 선배들도 없어요, 선배님. 주세요. 이제 이 정도 짬짜이 남으면.
알았어, 일단 끝나고 줄게. 끝나고 줄게.
저희 후배들은 나보다 먼저 걸어갔던 우리 선배들을 보고, 아, 나도 열심히 하면은 저렇게 될 수 있겠다.
나는 솔직히 안 한 게 없어요.
진짜 사업 많이 하셨어요. 뭐뭐 하셨습니까? 영화, 그 다음에 요식업.
거기서 망한 것도 있고 성공한 것도 있어.
네.
일로 버리다 일로 넣고, 이거 버리다 일로 넣고.
근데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꾸?
불안하니까 이것저것 한 거야.
아, 이제 조금씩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사업을 하면서 도장을 찍은 거는 영화 사업밖에 없어.
아, 그게 선배님 진짜 사업이었군요.
그게 치명적으로 실수한 거지. <laughs>
아, 제 치명타가
여기 오면서 내가 막 영화 안 했으면 여기 빌딩 한 대여섯 개 있었을 거야. 그때 건물을 샀어야 되는데 그때 이거 액션 영화를 해서 더 큰 건물을 짓겠다고 이 넣었다가 그냥 확 넣은 거지.
얼마를
내가 어우 답답해. 네가 지금 물어본 질문의 요지는 아니야.
네, 경제적 자유. 선배님 대체 어떻게 누리는 겁니까?
경제적 자유?
그래도 천상계에 가봤다 오셨잖아요.
경제적 자유를 누리려면 그 전에 정신적 자유를 누려야 돼.
네. 이건 또 무슨 말씀이십니까?
네가 이런 물질적인 거 이런 거에 대한 모든 것들을 내려놔야 돼.
네. 아, 근데 내려놓고 싶은데 선배님들을 보면 온통 이런 신발 신고 계시고 그러면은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이 무력이 안 생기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40대잖아.
네네.
근데 애가 둘이 있다. 아, 그러면 가장으로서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야, 아마.
그렇죠. 이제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이제 좀 생각보다 좀 크기는 합니다.
그렇지.
근데 다행히 이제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앞으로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직업이니까.
크지. 몇 살, 몇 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네가 몇 살, 몇 살이지?
7살, 4살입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더 많아지겠죠. 들어가는 돈이.
그럼 아들, 딸?
네.
그럼 진짜 너 진짜 쉬지 않고 일을 해야겠다.
아, 맞습니다. 근데 사실 선생님 만약에 그러면 이런 생각은 해볼 수 있잖아요. 은퇴를 만약에 한다. 얼마가 있으면 과연 은퇴할까요?
근데 그거를 정할 수가 없어. 일이 중요한 거야.
사명감
아니지. 네가 일을 계속하면 돈도 따라오는 거야.
끊이지 않게.
끊이지 않고 일을 해야 된다니까.
전 그거는 다행히 좋아합니다. 일하는 건 좋아합니다.
그걸 넌 그거야. 그러니까 너는 지금 킹스미스 했잖아.
네.
그 다음 다른 스미스, 스미스, 스미스까지 스미스만한 대작들이 나와줘야 된다고.
그런 컨텐츠들을 쏟아내면서.
그럼 내가 그래서 난 이렇게 생각했어.
아, 그거는 선생님 자신 있습니다.
예림이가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나를 알아볼 수 있도록 내가 열심히 해보자.
네. 아, 정말 정말 좋은.
그랬단 말이야. 그러다가 얘가 대학을 다녔어요.
네.
대학교 다녀도 대학 친구들이 나를 알아서 보게끔 활동을 하자.
아, 그게 에너지셨구나.
그래서 계속 했단 말이야. 근데
그럼 나중에 이제 또 손주가 나왔을 때,
그렇지. 저 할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이다, 뭘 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는 거지.
오, 네.
그러니까 일을 계속 하라는 얘기야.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인생 토크. 카드에 질문이 있어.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너무,
선배님 한번 읽어주십시오.
아, 이건 참.
뭔가 또 길어지는 답변인가 보죠? 이게 갓경규예요.
야, 이게 뭐냐면, 이봐라. 야, 봐봐.
구독, 좋아요 안 누를 거야 이래도?
과정, 결과 중 어떤 것이 더 중요하나요? 이게 고리타분하잖아, 질문이.
재미없죠, 재미없죠.
그러니까 내가 바로 까버리잖아.
결과예요, 여러분, 결과.
10년 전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10년 전?
아, 있죠.
뭐야?
아, 진짜 꼭 해주.
진짜?
예. 이겁니다. 진짜로 말하면 닥쳐. 이 자식이 지금 선배님 녹화 길어지는 거 힘들어 하시는데 10년 전 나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재성아, 쫄지 마. 절대 쫄지 마.
아, 쫄지 마.
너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선배님들은 저를 공격할 마음도 없고 전혀 없는데 지레 선배님들이 무서웠던 그때 저에게 쫄지 마.
나는 샘 스미스 보니까 굉장히 그런 것들은 참 부럽더라고.
네.
아, 정말 기획을 잘했어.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계속해서 네가 만들어내고 try 한다면은 굉장히 롱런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불안해하지 말고 이것저것 하지 말고 그냥 자기 것만 쭉 하면 돼.
감사합니다. 네.
그런 시대가 와 있는 것 같아요. 황제성은 내가 봤을 때 롱런할 것이다.
자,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하시고.
아, 규란 여러분 너무 이기적으로 오늘 방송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냥 기분이 너무 좋고 한참 잔바리 동생인데 너무 기뻐가지고 너무 무례하게 한 부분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요.
아, 그리고 사비로 하셔서 조금 형편이 어려우시니까 쩐주들 전화 주세요.
전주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어렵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너 술 먹어?
술은 잘 못하는데 같이 토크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 제스처도 선배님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걸 내가 만들었지.
아, 이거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아, 이 원래 내가, 야, 이거 네가 원래 잘 지적을 잘해서 그런데 내가 원래 이걸 얘기하고 넘어가야 돼.
아니 이거 예.
이것도 내 거야, 사실은.
저장요?
손흥민 찰칵 세리머니.
아, 이거 도현이가 말한 게 진짜구나.
그게 뭐야?
다 자기 거라고 한다고. 하나만 버튼.
야, 내가 이렇게 했다니까? 이렇게 한 거를 손흥민 선수가 줄인 거야.
아, 선배님 이거는, 아, 이거는 원래 프로듀서 101에서 저장 이게 원조예요, 선배님.
그 다음 내가 항상 이랬어. 야, 끝나고 한잔해? 이 한잔해? 한잔하면 뭐 하면서 그러면 이거 하면서.
아, 이거.
이거 하면서 이거.
그러면 방송 중에 저 멀리 있어도 끝나고, 아, 이것 때문에 만드신 거예요?
이게 다 내 거야. <laughs> 그거야, 그렇지.
이게 아직까지 내려오잖아요, 선배님.
이건 내 거야.
아, 선배님 이거는 이게 되게 오래전부터 주병진 선배님도 하지 않으셨어요?
아이, 내 거라니까. 에이, 내가 했던 거야. 누가 계속 떠들길래 이렇게 했어. 단 통으로 드러내라고.
이건 통으로 해요?
통으로 드러내라 이거지.
이거는
이거 짧게 짧게 드러내라고. 확 잘라내. 샥 잘라. 탁탁탁탁. 이거를 탁탁탁탁 쳐내라.
진짜 작가님들이 왜 얼굴에 그늘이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걸 다 알아야 되고.